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자, CNN 뉴스에 나오는 아, 낱말 하나 단어와 자, phrase 구 단어가 합쳐진 것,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절, 자, 이 세 가지 형태를 골고루 섞어서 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쉽게 단어로 어, 단어 많이 외워가시고요. 그 다음에 단어 단어 합쳐보시고, 그 다음에 자, 문장으로다가 자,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 스무 개 문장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설명할 드릴 부분을 자, 자, 빨간 글, 빨간색으로 다 이렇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번 단어입니다. 일, 자, represent, 뭐 무엇을 나타내다. 아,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 번 advance, 나아가다, 발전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맨 처음에 어학원에서 영어 배우면 뭐 맨 beginner 반 있고 그 다음에 intermediate 있고요. 그 다음에 advanced가 이제 가장 잘하는 반이죠. advance, 발전하다, 진보하다 그 뜻입니다. 자, 삼 번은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빨간 글자로 표시해 놨죠. 요게 이것이 우리나라와 미국의 자, 다른 방법입니다. 자, refuse가 거절하다인데 자, refuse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써서 자, to부정사하는 걸 거절하려, 거절하다 형태인데요. 이런 표현들 자주 나옵니다. 자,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 그러죠. to부정사하는 걸 거절하다, 뭐뭐 하려 하지 않다 이 형태입니다. refuse to say, 말하는 걸 거절하다, 말하려고 하지 않았다. 자, 이 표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번 앞에 hard 이렇게 빨간 글자를 표시해 두었는데 자, 제가 to부정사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To imagine, to부정사 앞에 쉬운이나 어려운이 나오면 백 퍼센트 to부정, 자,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기 어렵다. 자, 관용적인 자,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Hard to imagine, 어, 상상하기 어려워. 반대로 easy to imagine, 상상하기 쉽다. 이런 식으로 자, 알아두시고요. 자, 오 번은 이음절입니다. conceal, 감추다 형태죠. 반대말은 reveal, 드러내다입니다. 아, 제, 제가 참 빠뜨렸는데, 자, 단어 어휘를 늘려가는 한 가지 방법. 항상 반대말이 있는 것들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 번이 그 형태예요. conceal, 감추다. 반대는 reveal, 드러내다. 자, 육 번 decline, 이음절인데 이 단어 뜻이 두 가지입니다. decline 하면 감소하다 뜻도 있지만, 자, decline, 거절하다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decline to say, 말하는 걸 거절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자, 칠 번은 자, 영어 회화입니다. 항상 영어 회화는 묻고 대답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자, question mark, 물음표가 있는 문장들은 꼭 알아두셨다가 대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칠 번 How did it happen? How, 어떻게 그런 일이 발생했니? 형태죠. How did it happen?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어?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도 자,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텐데요. 자, 이 as에 대해서 자, 이건 뉴스에서 많이 나와요. 그냥 통째로 외우셔도 됩니다. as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때 뭐뭐처럼 이 형태로 많이 쓰는 형태입니다. As you said, 네가 말한 것처럼. 그 다음에 as you can see, 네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런 형태입니다. 통째로 외우세요. As you said, 네가 말한 것처럼. 그 다음에 구 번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영어에, 영어가 어렵기도 하고 또 한편은 재밌기도 한 게, 자, 좀 이상하다 싶으면 관용적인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 파란 글자로 표시해놨죠? Out of the woods 하면, 자, wood가 나무인데 s가 붙으면 자, 숲이 됩니다. 숲. Out of는 어디 어디로부터고요. 그래서 out of the woods 하면 위기에서 벗어난 이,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he's not out of the woods yet. 자, not yet. 그는 아직 위기에서 벗어나지 않았어. 그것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십 번은 relevant story. 자, 이 단어 relevant 관련된 그 형태죠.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경우입니다. relevant story, 관련 있는 이야기. 반대는 irrelevant story, 관련 없는 이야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십일 번도 자주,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음들이야. consistently. 자, 일관적으로 이렇게죠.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consistently, 일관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십이 번도 마찬가지 십칠 번처럼 아, 물음표 영어 회화에 쓰이는 표현인데 제가 맨 앞에 자, 의, 자, 빨간 글자로 표시해뒀죠? Who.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의문사가 동사 앞에 주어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who told, 누가 말했니 형태죠. Who told you that? 누가 너에게 그것을 말해줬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나중에 패턴입니다. 의문사가 동사에서 주어로 쓰인 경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면 who sent, 누가 보냈니? 그죠? Who sent you? 누가 너를 보냈어? 이렇게도 됩니다. 자, 그다음 십삼 번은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 십삼 번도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십삼 번 잠깐만요. 화살표가 안 보이지? 자, 십삼 번 보면 자, 동사 made 앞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뒀죠? 자, make가 들어간 숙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make가 들어간 숙어가 굉장히 많은데, 자, make 다음에 이렇게 명사를 써서 명사를 만들어서, 자, make statement 말하다, 아니, make decision 결정하다. 여기도 마찬가지. 자, pro, 아, progress가 진보나 발전이 그래서 숙어입니다. made progress 발전을 만들다 형태고요. 가운데 있는 단어 형용사입니다. substantial 상당한 그 형태예요. 자, made substantial progress. 자, 그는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다 이렇게 되죠. 어, 그 사람 영어 실력이 굉장히 늘었어. He made, he made substantial progress in English speaking. 이렇게 됩니다.
자, 십사 번은 제가 be동사 이렇게 동그라미 쳐놨는데 be동사 마찬가지 여러분들 이형식일 땐 뭐뭐이다지만 일형식일 땐 어디 어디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디 어디 있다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Number fourteen. No one, 아무도 뭐뭐 않다. No one is around him. 아무도 그의 주변에 있지 않았어 형태죠. 자, 알아두시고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자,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십오 번 마찬가지. 자, nothing to be afraid of. 숙어죠? Be afraid, 뭐뭐를 두려워하다. 자, nothing to be afraid of. 자, 두려워할 거 아무것도 없어 형태인데, 자, 사 번하고 마찬가지 to부정사를 이용한 표현입니다. 자, to부정사 앞에 thing으로 끝나는 말이 나오면 백 퍼센트 부정사, thing으로 끝나는 명사 보자. Nothing, 어떤 아무것도 뭐 많다. To be afraid of, 두려워할 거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되죠. 자, 십육 번 I don't care. 나 신경 쓰지 않는다. 이때 동사 care입니다. care. 신경 쓰다, 관심 가지다. I don't care. 나 관심 없어 하고 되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마찬가지 물음표 의문문입니다. 항상 자, 여러분들 의문사에서 자, 의문사 문장의 맨 앞에 옵니다. 자, 십칠 번도 같이 볼까요? 의문사 맨 앞에 오죠. 의문사 앞에 빼버리면 자, did로 시작하면 일반 동사 의문문입니다. 자, how 빼면 자, do you explain? 너 설명했니? 그래서 how do you explain? 너 어떻게 설명했어? 이렇게 되죠. 자, how do you explain that? 야, 너 그거 어떻게 설명했니? 이 표현입니다. 자, 십팔 번, 이 번, 자, 이음절이에요. Specific, 구체적인 형태죠. 아, specific mention, 구체적인 언급. 아, 이 단어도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priority, 우선순위죠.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걸 앞에 놓고, 아, 중요한 일 먼저 하고, 자, 그 다음에 덜 중요한 걸 나중으로 미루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우선순위를 영어로 아, priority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도 알아두세요. 자, 이거 최근에 자주 나오던데, 자, bottom line 하면 핵심이랍니다. My bottom line is, 아, 핵심은 뭐뭐이다 이렇게 되죠. 아, 다른 말로는 포인트를 써도 돼요. 아, my point is that, 아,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거예요. 이렇게 할 때. 자, bottom line, 핵심은 형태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단어를 갖다가 자, 품사별로 정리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밋밋할 것 같아서 제가 단어와 구와 문장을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여러분들이 자, 활용하면서 영어, 영어 회화 하는데 도움되도록 자, 정리해 두었습니다. 자, 마지막 말은 늘 똑같죠? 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